여기는 충남 어, 서산에 있는 청산원예종묘 왔는데요. 작년에 여기 삽목장이라고 지을 때 한번 왔었는데 지금 삽목장이 아주 잘 만들어진 것 같고요. 어, 요거는 작년에 들어온 튤립 구근 같은데 어, 꺼낸 지 한 일주일 정도 됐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지금 일주일 만에 이렇게 싹이 나오는 것 같고요. 어, 지금 촉이 아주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 구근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한번 보시면 튤립 종류별로 있는 것 같고요. 어, 여기 계시네요. 대표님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아, 최호찬 대표님?
청산원예 대표 최찬입니다. 아, 네. <laughs> 아, 예, 아닙니다.
아, 진짜 멋지십니다. 네, 지금 무슨 작업하고 계세요?
아, 지금 튤립, 이제 봄에 나갈 거 지금 심고 있습니다.
네. 네네. 아, 다 지금 이거 예약 받아놓으신 건가요?
아, 네.
아, 대단하십니다. 역시 틀리십니다.
아, 아닙니다.
<laughs>
튤립 좋아하시나요?
튤립이요? 여성의 꽃 아닙니까?
아, 그쵸.
여서, 여자들이 아주 좋아한다는 꽃으로 알고 있습니다.
튤립 심는 방법 아십니까, 혹시?
배우러 왔잖아요.
아, <laughs> 튤, 튤립이 있죠.
<laughs>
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, 이거 안 까주게 되면은, 이 나중에 새순이 올라왔을 때, 얘가 잡아먹어요.
네네. 네. 네. 아, 그래. 한번 자세히 좀 보여주시겠어요? 아, 아, 잡아먹는다고요?
이게 껍질이 여기 감싸고 있는 거죠.
네. 네.
그대로.
아, 그렇구나. 그러면은 확 올라오지 못하는구나.
예, 제가 해본 바로는 그렇더라고요.
예, 예, 예.
그래서 지금 하나하나 까주는 게 좋다.
아, 아, 양파 껍질 까는 줄 알았어요, 저는.
아,
양파 껍질 비슷하게 생겼네요.
까줘야 좋더라고요.
아, 예.
그리고 이게 뭡니까?
촉 아닙니까, 촉?
아, 그쵸. 근데 이게 가끔 가다가 이게 뿌린 줄 알고 이렇게 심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예.
거꾸로? 아,
근데 이게 초기여서 이게 위로 가겠죠.
예. 그러면 튤립 심는 방법을 한 번 더 자세히 설명 한번 해주시죠. 처음에 어, 화분에 이렇게 상토를 담아갖고 오는 겁니까?
상토를 담은 다음에 심어야 약간 좀 더 빨리 담은 것 같아요.
네. 아,
그리고 어느 정도 담은 다음에 이제 위에다가 상토를 채워주고 물을 푹 주면은 이제 사십오 일에서 오십 일 정도면 이제 개화가.
예. 이게 지금 그럼 하나 심어진 겁니까?
네, 그쵸. 이러면 끝!
아, 네.
십 초면은 하나 심습니다.
예, 대표님. 십 초면 하나?
십,
아, 근데 구근 상태가 원체 좋아가지고.
맞죠. 이제 이렇게 까면은 순이 촉 나와 있죠.
네. 아, 이렇게 뿅!
<laughs>
와, 진짜 이쁜 애기, 애기들처럼 새싹이 이렇게 잘 올라와 있네요.
네, 맞아요.
아, 그렇게 해서 이제 요 상태에서 어, 밑에다 이제 화분 밑에다가 상토를 어느 정도 복토해 주시고, 그 후에 이제 이 차 복토를 해줘서 이렇게 이제 끝순만 이렇게 살짝 나오게 된 상태에서 어, 이제 물만 주면 생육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?
네, 맞죠.
아, 네.
보통은 가을에 많이 심습니다.
가을에요?
네, 가을에 많이 심고, 겨울에 뭐 집 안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뭐 일월, 십이월 이렇게도 심으시는데, 가을에 심어야 봄에 사는 것보다 개화 기간이 길다고 생각합니다, 저는.
아, 네. 네. 아, 겨울잠을 자서 그런가요?
아니, 그래도 이 상토에서 키우는 것보다는 땅빨을 받아야 이제 땅심을 받아야 이제 힘이 좋지 않겠습니까?
네. 아, 땅심을 받아야? 아, 네, 맞습니다. 지금 오늘은 그 서산 그 최호찬 대표님 만나서 구, 어, 튤립 구근 심는 방법을 한번 배워봤고요. 어, 저는 이제 영상은 여기서 끝내고 개인적으로 또 따로 한 얘기가 있어서 일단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최호찬 대표님 인사 한마디 해주시죠.
구독과 좋아요, <laughs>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